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름송이에요. 안녕. 여러분, 지난 영상에서 제가 가을 룩북을 찍었었는데 갑자기 날이 너무 추워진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호다닥 겨울 룩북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올겨울 필수템 중에 하나가 다양한 컬러의 어그 제품들과 여러 가지 디자인의 부츠들이 있는데 오늘은 제가 스타일보보에서 나온 어그랑 부츠 제품들을 같이 활용을 해가지고 코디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총 일곱 가지 룩 준비했는데 하나씩 차근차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룩인데요. 이런 폭닥폭닥한 아이보리 컬러 니트를 입어봤어요. 여기다가 이런 브라운 컬러의 테니스 스커트를 매치를 해봤습니다. 근데 이렇게만 보면은 코디가 심심하다고 느낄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knee socks랑 플랫폼 어그 슬리퍼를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얘가 밑창이 두꺼운 이런 플랫폼 디자인의 어그라서 신었을 때 굉장히 귀엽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knee socks까지 매치하면은 준비. 진짜 여친 룩의 정석인 그런 룩 아닌가요? 제가 지금 신고 있는 이 어그에 대해서 살짝만 설명을 해드리자면 일단은 스타일보보 제품들이 그래서 퀄리티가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영상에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 딱 그 진짜 신발 자체가 되게 탄탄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어그가 잘못 신으면 털이 진짜 무진장 빠져요. 양말 같은데 특히 털이 엄청 묻는데 얘가 진짜 리얼 양털이거든요. 근데 털 빠짐도 없고 털도 진짜 부들부들하고 이제 어그 하면은 제일 기본적인 체스넛 컬러 그리고 블랙 컬러 많이 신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 코코아 컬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뭔가 되게 따뜻한 느낌이 들면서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 스타일보보 제품들이 어그가 컬러가 되게 다양해요. 원하는 컬러를 골라서 신어주시면 될 것 같고 작년에 이어서 또 올해도 어그가 엄청 유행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제는 어그가 유행템이 아니라 이제 겨울만 되면 돌아오는 꾸준템이 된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그를 컬러별로 다 이렇게 쟁여놓고 코디에 따라서 이렇게 바꿔가면서 신어주는 걸 추천을 하거든요. 실제로 저는 겨울에는 진짜 어그 슬리퍼밖에 안 신기 때문에 블랙이랑 체스넛이랑 이 코코아 컬러 이렇게 쟁여두고 번갈아 가면서 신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다가 저는 오늘 머플러를 이렇게 매치를 해줄 건데 이렇게만 해도 정말 폭닥폭닥 따뜻한 니트 룩이 뚝딱 완성되었습니다. 이 머플러는 제가 구매한 게 아니고 스타일보보에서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제 제품들 구매하시면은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드린대요. 거기다가 이, 이 머플러까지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여러분. 결코 사은품 퀄리티의 머플러가 아니에요. 이거 진짜 퀄리티가 너무 좋거든요? 너무 보들보들 따가움 하나도 없고 너무 좋은데 요거를 사은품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 최종 룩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
두 번째 룩은 약간 털 같은 재질의 파란 색깔 귀여운 니트 가디건을 입어봤는데요. 디테일들이 많아요. 여기 손에도 이렇게 있고 그리고 어깨에도 약간 이렇게 트여 있어가지고 살짝 섹시 느낌스? 이렇게 머플러도 세트로 돼 있어서 원하는 대로 연출을 해줄 수가 있어요. 밑에는 이렇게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만능 롱치마 이 데님 스커트를 입었습니다. 신발은 이렇게 어그를 신어봤어요. 어그 부츠를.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 체스넛 컬러가 되게 막 아이보리, 브라운 이런 컬러들이랑만 어울릴 것 같은데 막상 입으면은 이런 컬러랑도 다 잘 어울려. 안 어울리는 컬러가 없더라고요. 레드랑도 잘 어울리고 네이비 특히 엄청 잘 어울리고. 이거는 솔직히 이렇게 진짜 신발까지 딱 보여야 얘네 컬러가 주는 그런 포인트가 있거든요. 전신으로 봤을 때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이렇게 목이 되게 짧잖아요. 그래서 엄청 귀여워요. 근데 이 플랫폼 때문에 키도 커 보이면서 귀여운 느낌을 더 주는 그런 신발이거든요. 이거 진짜 없으신 분 요즘 계신가요? 이거는 진짜 꼭 있어야 돼요, 여러분. 뭐 따뜻한 거를 떠나서 이제는 진짜 옷을 좀 입을 줄 안다 하시는 분들은 꼭 있는 필수템이잖아요. 저는 오늘 이렇게 데님 스커트에다가 살짝 보이게 매치를 했는데 개인적으로 진짜 좋아하는 거는 그 레그 워머 있죠. 레그 워머 중에서도 밑단이 이렇게 나팔처럼 펼쳐지는 디자인이 있어요. 그런 거를 살짝 여기 위에 매치를 해가지고 이 어그 앞코만 살짝 보이게 입어주면은 진짜 귀엽고 힙한 룩이 뚝딱 완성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렇게 입었지만 제 영상을 보시는 송충이분들은 꼭 레그 워머랑 같이 매치를 해가지고 입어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룩은 이런 귀여운 후드티 룩인데요. 리트리버 클럽이라는 브랜드에서 산 이 네이비 컬러 후드를 한번 입어봤어요. 여기다가 면 소재 플레어 스커트를 입어봤는데 이게 뭔가 디자인이 좀 특이해요. 뭐라고 말할 순 없겠는데 그래서 되게 예쁘다. 그리고 어그 블랙을 매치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보다 어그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훨씬 귀엽죠? 어그를 제가 한 삼 년 정도 신은 것 같은데 항상 그 브라운 컬러의 계통만 많이 신다 보니까 요즘에는 블랙이 또 엄청 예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블랙 어그를 매치를 해봤습니다. 이 어그랑 knee socks 조합은 말모예요. 안 어울릴 수가 없어. 그냥 겨울룩 그냥 끝판왕이기 때문에 이 룩이 아마 그래도 오늘 제가 준비한 옷들 중에서 가장 제 취향이 많이 반영된 제일 마음에 드는 그런 룩인 것 같아요.
짠! 이런 귀여운 바라클라바 룩을 준비를 해봤어요. 이런 꽈배기 니트에다가 캉캉 스커트를 매치를 한번 해봤거든요. 이 꽈배기 니트 진짜 폭덕폭덕하고 소재도 부드럽고 너무 좋아요. 레이스 소재에 캉캉 스커트를 매치를 하면은 엄청 청순하고 여성여성한 그런 룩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진짜 자주 입었던 그런 스타일인데 요즘에는 잘 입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소녀스러운 룩을 한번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가지고 와봤어요. 그리고 신발은 어그 슬리퍼 같이 신어줬는데요. 이 어그 슬리퍼는 제가 이번에 스타일보보 제품들 보면서 처음으로 본 디자인이거든요. 근데 너무 예쁜 거예요. 원래 보통 어그들은 이제 되게 좀 동글동글하고 귀엽고 뭉툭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여기가 털이고 여기는 소가죽으로 돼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서 진짜 청순하게 입을 수 있는 여성스러운 룩을 많이 입으시는 분들이라면은 진짜 하나 꼭 가지고 계시면은 올 겨울에 뽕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신발 전체가 이렇게 양털, 천연 양털로 돼 있어가지고 너무 보들보들해요. 너무 포근하고. 이렇게 신발을 매치를 해주니까 너무 러블리하고 그런 룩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바라클라바도 제가 같이 써봤어요. 여리여리한 그런 니트 룩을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다음 룩은 엄청 편안한 코디의 룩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뭔가 다 너무 꾸민 그런 느낌 말고 진짜로 송충이들 독서실 갈 때 입을 수 있는 그런 룩도 한번 준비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안구의 룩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패딩에다가 이런 맨투맨 입어줬고 바지는 이런 카키 색깔 조거 팬츠를 입어봤어요. 이 착장은 전부 다 지그재그에서 구매한 옷들입니다. 가방까지 이렇게 매주고 신발은 이 어그 플랫폼 슬리퍼를 신었어요. 가방이랑 살짝 깔맞춤 느낌으로다가 딱 진짜 집 앞 마실 나갈 때, 학교 갈 때, 학원 갈 때, 독서실 갈 때 입을 수 있는 그런 엄청 편안한 룩 아닌가요? 진짜 따뜻하게 챙겨 입고 싶은 날이나 그럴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가지고 와봤고 이 패딩도 되게 가볍고 따뜻하고 조거 팬츠도 기모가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요. 이 어그도 진짜 그 양털이 너무너무 뽀송뽀송하게 이렇게 수북하게 이렇게 있어가지고 엄청 따뜻해요. 그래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방한 룩. 이 어그가 털이 조금 듬성듬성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런 애들은 진짜 안 예쁘거든요. 이 스타일보보 제품들이 이 양털이 진짜 빵실빵실하게 보이시나요? 다른 어그보다도 이런 털이 훨씬 더 복실복실하게 있어가지고 따뜻하기도 따뜻한데 그냥 보기에도 진짜 예뻐요. 확실히 달라. 저는 사실 너무 많이 신어서 한철 지날 때마다 새 슬리퍼를 살 정도로 겨울 내내 신거든요. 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뽕 뽑는 그런 제품이에요. 그리고 컬러가 아이보리, 카키 이렇게 여러 가지 컬러가 들어간 룩에도 무난하게 잘 어울리기 때문에 여기저기 코디를 하기가 편합니다. 다섯 번째 룩은 이렇게 귀여운 대학생 룩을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여섯 번째 룩은 이런 데님 자켓이랑 미니 원피스를 매치한 룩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 청자켓은 파르티멘토 제품인데 요거는 남성용이에요. 제가 옷을 원래 좀 크게 입다 보니까 남성용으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오버핏으로 딱 예쁜 핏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의 골지 소재의 미니 원피스를 입어봤습니다. 저한테 기장이 조금 너무 똥꼬치마라서 살짝 이렇게 가리고 걸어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머플러, 요즘 이런 또 울 머플러 이런 코디가 유행을 하길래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가방은 브라운 컬러의 호보백을 매줬고요. 여기다가 신발은 스웨이드 소재의 웨스턴 부츠를 한번 신어봤어요. knee socks가 살짝 보이게 이렇게 매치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약간 시크한 그런 느낌? 얼어 죽겠지만 웨스턴 부츠 같은 거를 사실 잘 신는 편은 아니거든요. 이유가 시중에 나와 있는 웨스턴 부츠들이 무겁고 착화감이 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신으면 발도 너무 아프고 이래가지고 잘 안 신는데 이 제품은 일단 굉장히 가볍고요. 진짜 되게 소재가 좀 말랑말랑해요. 그래가지고 신었을 때 너무 편하기도 하고, 그리고 얘가 기장이 너무 길지 않은 기장이다 보니까 좀 종아리가 노출이 되면서 다리가 얇아 보이고 길어 보이는 그런 기장의 부츠더라고요. 제가 웨스턴 부츠 진짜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 없는데 마음에 들었던 그런 부츠였어요. 그래서 섹시하면서도 힙한 그런 룩을 한번 연출을 해봤습니다. 마지막 코디는 이렇게 라이더 자켓을 매치를 한 코디를 가지고 와봤어요. 이거 이제 제가 파리 갔을 때 어반 아웃피터스에서 산 엄청 박시한 그런 라이더 자켓이거든요. 한 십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 사실 보세에서 이렇게 박시한 라이더 자켓이 제가 마음에 쏙 드는 게 없었는데 이렇게 마침 보물찾기처럼 딱 찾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그런 제품이고, 안에는 이렇게 완전 청순한 그런 원피스를 입었어요. 이런 화이트 원피스가 그냥 이렇게 단독으로 입으면은 되게 청순하고 그런 느낌이라서 휴양지 같은 데 갈 때 이제 사진 찍기 되게 좋은 옷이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라이더 자켓을 같이 매니까 엄청 좀 스타일리시한 그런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여기다가 르카골백 오늘도 이렇게 매줬고 신발은 버클 바이커 부츠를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요거 딱 신발 하나만 신어도 엄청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이렇게 모든 룩의 완성은 신발이 맞는 게 옷 착장만 봤을 때는 잘 어떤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신발이 같이 보이는 순간 룩이 완성이 딱 되잖아요. 신발이 진짜 옷 입을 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여러분, 올해는 바이커 부츠가 되게 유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예전부터 되게 눈여겨보고 있던 제품이 있었는데 사실 이제 명품 브랜드의 이런 버클 부츠들이 잘 나와 있는 게 많은데 저는 막 이렇게 꾸며 입는 일이 없다 보니까 그런 부츠를 제가 막 자주 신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부츠를 백만 원 이상 가격을 주고 사는 게 솔직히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사지도 못하고 이렇게 눈독만 들이고 맨날 코디만 찾아보고 그러다가 이 스타일보보에서 이런 예쁜 버클 바이커 부츠가 나와가지고 이렇게 한번 매치를 해봤어요. 바이커 부츠들이 진짜 무거운 게 엄청 많아요. 삼십 분만 걸어도 발 밑창이 진짜 뜯어질 것처럼 무거운 제품들이 많은데 여기 보시면은 이 가죽도 진짜 진짜 부드럽고 너무 가벼워. 가격도 되게 착한 가격이라서 부담 없이 신을 수 있다는 점? 그런 점 때문에 올 겨울에 아직 바이커 부츠를 못 사신 분이 있다면 요거를 한번 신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은 제가 지금은 코디를 이렇게 했지만 핀터레스트의 바이커 부츠 이제 아웃핏만 찾아봐도 진짜 다양한 코디들이 나오는데 그냥 후드티, 스커트 거기다가 요것만 매치해도 괜찮고 제가 오늘 보여드린 룩들 있죠? 아무 룩에다가 요 신발만 매치해도 되게 옷을 잘 입는 듯한 그런 느낌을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올 겨울에는 저는 어그도 좋고 스웨이드 부츠 좋지만 바이커 부츠는 꼭 하나씩 가지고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어그랑 부츠들과 같이 코디해본 일곱 가지 겨울 룩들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타일보보에서 십일월 삼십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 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엄청 저렴한 가격에 어그랑 부츠들 get하실 수가 있으니까 이 기간 꼭 놓치지 마시고 머플러까지 같이 받아가시길 바래요. 여러분 오늘 영상도 재밌었으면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안녕!